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세아상역 대조신입 해외 영업 할 거고요. 일단은 문항을 좀 보시면 옷은 자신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경험을 기반으로 서술하시오가 나왔어요. 그죠? 세아상역에 대해서 지금 공채 가뭄 시즌에서 아주 떠오른 단비 같은 회사라서 저 역시 놓치지 않을 수 없다 라는 게 저의 판단이었기 때문에 작업을 하게 되었고요. 일단 개요를 좀 보시면 <laughs> 솔직히 말하면 약간 섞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제 얘기와 그리고 약간 이제 저의 이제 절친한 동생의 이야기가 이렇게 뒤섞인 경험이에요. 제가 이 자소서를 작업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드릴 말씀이 있는데, 약간 이게 라이브 방송에서나 이제 할 수 있는 얘기 같아요. 방송에서나 팩션이라는 게 있죠. 팩션. 그죠? 그러니까 팩트 플러스 픽션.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도 결국 이제 우리가 구라를 어디까지 칠 수 있냐. 사실 이걸 지금 공개된 글로 항상 할까 말까 하는 게 항상 지금 고민이에요. 근데 이 구라라는 것도 면접에서 수습 가능한 부분까지 치면 돼요. 예. 사실 냉정히 말하면 여러분들이 뱉는 말이나 글이 사실인지 구라인지는 솔직히 면접관 솔직히 말하면 관심 없을 거예요. 결국엔 그러니까 일단 사실 검증은 일단 기본적으로 하고, 요즘 워낙 이제 개뻥들을 많이 치니까. 그리고 그냥 기본으로 하고, 결국은 그러니까 자소서부터 면접을 통해서 보여지는 본인 모습이 이 회사에서 일을 소화하는데 어떻게 기여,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 4번 문항 역시도 그런 관점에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해볼게요. 두 가지 의미가, 옷은 제 삶에서 두 가지 의미를 갖게, 두 가지 의미를 연상시켜 줍니다. 의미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이렇게 할까? 아씨. 저에게 옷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갈게요. 심플하게. 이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첫째, 엄밀히 말하면 제 인생의 조연입니다. 또 사실 또 그럴 수 있어요. 지금 공채 가뭄이니까 여러분들이 옷을 모르는 분들이 또 이렇게 이걸 써. 근데 사실 내 인생에서 옷이 존나 중요하다, 이렇게 쓰는 게 과연 타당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실제 제 얘기예요. 하지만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조연이기도 합니다. 평소 옷을 잘 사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식으로든 쇼핑몰을 가면 항상 의류 코너를, 의류 매장을 들릅니다. 거기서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반드시 옷이 나타날 경우 반드시 구매를 합니다. 혹자는 이를 충동 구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뭐 어떻게 이것이 제 성격이기도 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이것 꼭 해야겠다고 생각되는 것이 나타나면 <clears throat> 돌진하는 스타일입니다. 소기의 성과를 거둘 때까지 몰입하는 건 역시 몰입하는 것도 제 성격의 단면입니다. 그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런 성격, 제 옷 구매 스타일은 이런 저의 성격적인 요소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좋아. 둘째, 제 부족함을, 제 경쟁력을, 제 부족함을 깨닫게 해준 고마운 녀석 하면 안 되겠죠? 해주었습니다. 패션 회사에서 사무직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솔직히 말할게요. 여긴 구라예요. 그 전까지 저는 특정 브랜드 옷만 고집해서 입을 정도로 이거 제 얘기 아니긴 한데 디키즈예요. 패션의 문외한이었습니다. 하지만 패셔너블한 분들과 일하다 보니 저 역시 옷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문제는 아무리 노력해도 실제로 이것도 그분들의 감각을 따라갈 수 없다는 데 있었습니다. 이때 저는 일생일대의 중요한 선택을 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강약점이 있습니다. 강점과 약점이 있습니다.
약점 보완에 치중, 패션 감각은 저에게 약점입니다. 약점을 보완하는 데 에너지를 쏟기보다 제가 자신 있어 하는 피부에 더 투자했습니다. 이처럼 저는 강점을 극대화함으로써 제 경쟁력을 로서 저를 어필합니다. 너무 길죠? 알아서 줄일 거예요. 세아상역에서도 약방의 감초이자 강점 극대화를 깨닫게 해준 강점 극대화의 핵심, 자극이라고 해야 되나? 유인이 극대화로 쓰여서도 이런 제 인생의 중요한 요소인 옷과 가까이 하면서 성장하게 했습니다. 저는 패셔너 하지만 패셔너블 일하면서 저 역시 옷에 관심이 생겼지만 노력해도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저에게 약점입니다. 하지만 오케이. 마음에 드는 옷을 보면 반드시 구매를 합니다. 이처럼 저는 꼭 해야겠다고 생각되는 일이 나타나면 뛰어드는 스타일입니다. 오케이. 나름대로 한번 해봤어요. 그쵸? 옷, 몰입과 인생의 조연이 아니고 약간 충동구매? 약간? 내 인생의 특급 조연이자 자기 분석의 특급 조연이자 내 자기 분석의 셀프 분석하면 안 되겠죠? 특급 조연이자 분석의 토양? 분석의 계기? 특급 조연이자 인지하게 만든, 아니다. 내 강점을 연마하게 만들어준 옷. 그림. 오케이! 596자. 일단은 제가 지금 방송에서 후다다닥 거의 직관적으로 또 어느 때와 다름없이 후다다닥 멋지게 작업을 했죠. 그쵸? 자, 4번 문항 여기까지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거나 유료 작성에 대한 의뢰가 있으면 카카오톡 hori1017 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